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는 전 국민들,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저는 포항축복교회 구헵시바 전도사인데요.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2주에 한 번 정도씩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은혜 받고 또 서로 공유하면서 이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옳고 바르게 알기 위해서 이 시간부터 제가 이제 한 30분씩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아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정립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실, 이 세상에 향하실 참뜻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정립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또는 우리가 환상이나 꿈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오래전서부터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또한 또 제사장들이나 예언자들이나 사도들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까지 전파됨으로 말미암아서 그 내려왔던 말씀들을 우리가 보고 읽고 깨달을 때 또 그 말씀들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참되신 뜻이 우리에게 전해지기 때문에 그 전해지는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한 시간을 가지는 여러 가지 시간들을 마련하고자 이 시간부터 제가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첫날입니다. 그래서 처음 우리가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알아야 된다 했잖아요. 그럼 그 성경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공부해서 어떻게 그 말씀대로 살아갈지를 그 방향성을 제시하는데, 오늘 처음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저희가 첫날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순전하시죠. 많은 이단이 나오고 지금 많은 사이비가 나오고 특별히 이 종교계가 너무 어려운 지경에 있을 때 성도에서부터 많은 목사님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자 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열심들이 때로는 잘못 이해하고 잘못 해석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말씀을 오히려 잘못 사용하고 도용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그런 일에 빠지게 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말씀드리지만 순전하신 말씀입니다. 순전하다는 거는 있는 그대로 원래대로, 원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믿을 뿐이죠. 그래서 성경에 가서 보면 우리는 오직 아멘이요 예만 하라 했고, 구약 말씀에 가서 어딘가에 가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혹 저주를 할지라도 우리는 아멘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거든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세상의 지식이 많아지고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가르치기 위해서 성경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남을 다스리거나 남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성경을 배우고 가르친다면 결국은 자기 스스로가 스스로 속이는 자리에 또 속는 자리에 들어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까지나 예만 되는 순전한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육신적으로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고 때로는 영적으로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육이 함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계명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또 영적으로도 그렇게 계명에 순종할 때 하늘에서 공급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공급하시는 그 말씀 속에 나타나는 능력과 또 그 말씀 속에 나타나는 권세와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친히 누리고 나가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작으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각 주제별로 제목을 정해서 말씀을 전할 것인데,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온전히 우리가 어떤 우리의 이해 타산이나 생각을 버리고 순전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뜻으로 시작을 합니다. 먼저 창세기 1장 1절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무엇으로 창조했냐면 말씀으로 창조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천지 창조가 시작됨으로 말미암아서 이 지구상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는 영원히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아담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죽지 않아도 됐던 그 우리 인간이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망의 몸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망의 몸 되었던 우리에게 요한복음 1장 1절 가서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셨고 그 말씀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었지만 사람이 하나님과 똑같이 되고 싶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들어가고 싶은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이 들어왔고 영원히 살지 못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이었던 그분이 요한복음 1장 14절 가서 보면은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냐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이 육신으로 나타났다고 성경 요한복음 1장 14절 가서 보면 말씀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친히 우리에게 이적도 베푸시고 기적도 베푸시고 환상도 보여주시고 여러 가지 꿈도 꾸게 해주셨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고 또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군가를 다스리고 뭐 정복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예수의 이름이라는 이 예수의 이름, 예수라는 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영생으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무엇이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모세에게 주시면서 모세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잘 온전히 지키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알게 된 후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분이 오셔서는 율법이 폐하여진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율법이 완성되었다는데 그 사랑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약속하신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남겨놓고 가셨고 그때는 말씀이 육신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셨지만 그 이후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예수님이 다시 말씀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셔서 우리에게 지금 이 성경을 기록해 주시고 누구든지 이 성경 말씀을 보는 사람들, 이 성경 말씀을 읽는 사람들, 이 성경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지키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영생을 약속해 주신다고 말씀해 놓으신 겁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1장 3절 가서 보면 누구든지 이 예언에 기록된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 복은 바로 뭐냐면 영원한 생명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제 첫 시작인데 항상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즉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분, 그 육신이 다시 말씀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를 영원한 영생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그걸 그대로 믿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이 세상의 어떤 이론이나 사상이나 이런 것을 다 벗어버리고 거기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대로, 그 진리대로, 그 섭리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우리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은요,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입니다. 구원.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는 바로 그 예수님은 말씀이라는 거죠. 말씀이 없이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과연 그 예수를 어떻게 믿는가? 무엇으로 생각하고 믿는가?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해 놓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진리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믿는 것이 바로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순전한 말씀을 믿는 거는 내 생각이 없어져야 돼요. 내 욕심이 없어져야 되고 내가 바라는 것이 없어질 때 오직 하나님의 순전하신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매 시간마다 주제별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눌 때 그 말씀은 말씀 속에서 역사하고 그 말씀을 말씀 속에서 해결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어떤 판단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석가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고 어떤 성인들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의 사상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다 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똑바로 알지 못하면, 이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대부분이 다 이단에 빠지거나 어떤 자기 생각에 빠져서 잘못된 길을 갈 때가 많이 있고, 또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평생 예수를 믿어도 헛된 것에 우상처럼 섬기고 헛된 것에 경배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잠언 30장 5절에서 6절 가서 보시면, 잠언 30장 5절 6절 가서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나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풀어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랫동안 보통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하고 교회 직분을 받으면서 각 직분대로 살아가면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원하고 세상을 원하면요, 그대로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의 물질이나 또 세상의 명예나 세상의 권세나 이런 것을 원하면 받기는 받되 내가 죽고 나면 끝이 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멸망하면 끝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원하지 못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하나님의 뜻은 영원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세상에 쓸모없는 것, 이 세상이 사라지면 다 끝나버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내주시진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영원하심을 유지하기 위해서거든요. 우리가 영원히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믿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1서 2장 25절 가서 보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12제자를 삼으시고 많은 자들을, 많은 무리들을 따라다니게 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이적을 베푸신 이유는 그 모든 기적과 이적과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이심을 온전히 알게 한 후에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서 영원한 영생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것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걸 할 때 바로 예수님의 제자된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고 또 우리도 그 제자를 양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모든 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를 위해서 해야 된다고 돼 있고 주를 위해서 하겠다라고 우리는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면 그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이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영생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영생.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내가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이제 이후로부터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영원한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말씀을 알아야 되잖아요. 성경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성경이 어떤 말씀이 어떻게 되어서 그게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지 분명히 우리 눈으로 묵돌하고 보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5장 8절 가서 보시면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은 순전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은 진실해요. 왜? 모든 사람은 인생은 다 거짓되기 때문에 영원하지 못한 것은 거짓된 겁니다. 온전하고 참된 것은 영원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참되신 분이 돼 있어요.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고 영원하시기 때문에 참이고 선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그 말씀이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순전한 것이고 진실한 거예요. 그대로 되어지는 것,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 이 세상은요, 우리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됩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연구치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 말씀이 연구의 대상이 아니라 경배의 대상입니다. 그러면 경배하는 것이 우리가 앉아갖고 아이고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최고입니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이것이 경배가 아니라 지으신 자의 뜻하신 대로 순종하여서 살아드는 거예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럼 피조물의 도리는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조물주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조물주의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그 영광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영광, 그 뜻대로 사는 그 삶을 어디에서 봐야 되냐면 이 성경 속에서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고 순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고 진리이기 때문에 그 진리 속에 들어가는 자는 온전하고 순전하고 진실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가서 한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부터 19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왔을 때 이 말씀은 생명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계명을 우리는 지키고 순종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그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라고 가르치는 자는 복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 계명을 순종하지 않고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그 뜻대로 살아가지 아니하는 자는 이 성경 속에 있는 모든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복에서 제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성경에 있지 아니하는 자기 생각을 풀어서 해석하고 자기의 욕심을 풀어서 해석하고 자기의 뜻대로 이 말씀을 풀어서 해석해버리면 이 성경 속에서 나타나는 모든 재앙이 그에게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원래 있는 그 말씀 그대로, 그 진리대로, 그 진실함에 이르러서 말씀을 전하고 또 그 말씀을 순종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도 그 말씀 그대로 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그 말씀 그대로 전하려니까 나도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되고 나도 그 말씀 그대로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날인데요. 이 오늘 첫날 시작하는 시점에서 우리는 앞으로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나가실 것입니다. 배운다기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 뜻에 무슨 뜻이 있는지 우리가 서로 함께 의논, 얘기하고 또 그것을 전할 때에 받으시는 여러분들도 같이 은혜 받으시고 또 저도 이 말씀을 전할 때에 전하면서 저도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깨달아 나가고 하나님의 참되신 뜻이 무엇인지 온전히 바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앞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처음 시작이라서 제가 부족하지만 함께 이 말씀을 배워가면서 또 알아가면서 같이 영원한 영생에 갈 수 있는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또 서로 같이 교제하며 말씀을 순종하고 나갈 때 영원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